Whisper into the night
거봐, 나오니까 좋지?
Ask for the moon.
기존 옥타곤 시리즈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slide pole 방식의 main pole 구조를 적용시켜 견고한 천장 지지력과 대폭 축소된 보관 사이즈를 자랑하던 반타곤이 사이즈 확장형 업그레이드 버전 반타곤 맥스로 돌아왔습니다. 반타곤 맥스는 기존 반타곤에서 가로 세로 약 60cm, 30cm 공간이 더 마련되어 여유로운 캠핑 환경을 제공하며 경차부터 대형 SUV까지 폭넓은 도킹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서 본인이 어떤 차량이든 손쉽게 차박 텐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그늘막, 쉘터 등으로 활용할 경우엔 전면 메쉬 창과 roof 별보기 창을 통해 탁 트인 시야와 압도적인 개방감, 그리고 360도 파노라마 view를 즐길 수 있는데요. 반타곤과 마찬가지로 텐트 일체형의 sidewall을 windscreen, 차양막, 처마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본인의 캠핑 취향에 맞는 변형이 언제든 가능합니다. 더불어 양방향 출입문에 포함된 버클도 다른 추가 장비 없이 반타곤 맥스끼리 연결이 가능해 거실, 침실을 완벽하게 분리하여 실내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옥타곤 맥스 대비 약 53cm가 줄어든 보관 사이즈로 이동 보관이 더욱 편리해진 반타곤 맥스는 옥타곤, 옥타곤 맥스와 호환되던 도어형 우레탄 창과 그라운드 시트, hexa rainfly, vestibule 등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며 반타곤 맥스 전용 TPU sidewall을 통해 외풍을 차단하면서 파노라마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욱 wide해진 사이즈로 활용도가 극대화된 반타곤 맥스와 함께 본인만의 캠핑 취향을 만들어가 보는 건 어떠신가요?